이미 돌아갔어요, 선생님.
어머 씨, 너 왜 그래?
<laughs>
<laughs> 진짜 장고로 했다가 배 나온다 했다가 왜 그래? 별꼴이야. 자, 안녕하세요. 무당 백마장군입니다.
여기는 뭐 하시는데요?
여기는 이제 유튜브 스트리밍 촬영장 채널 소름 채널 거 소름 채널 스튜디오고요.
네. 네. 네.
사무실 잠깐 앉아서 오늘 왜 저기 유튜브로 올리냐면 백마장군이 삼재풀이 홍수매기가 2차가 이제 빨리 예약을 하셔야 되는데 몇 자리 안 남았어요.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까지 신청을 빨리빨리 해주십시오. 2차입니다. 2차니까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. 급해요. 얼마 안 남았어요, 날짜가. 왜냐면 준비하는 시간이 있어서. 네, 꼭 준비해 주시고. 홍수매기라든지 삼재풀이는 여러 가지 방법이 많대요. 뭐 사람들마다 많겠지만, 뭐 어떤 사람은 뭐 그냥 허수아비에다 갖다 돌려버리고 그냥 뭐 아무 상도 없이 그냥 풀이하는 사람도 있고, 이제 단체로 해서 이제 뭐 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, 저는 각 가정마다 상을 차리고 각 가정마다 고를 풀어요. 그러니까 천신고, 조상고, 군운고, 설안고 다 풀거든요. 그리고 이제 방생까지 다 하고 와요. 가기 전에 이제 국사서랑 들어가서 먼저 축원을 다 하고, 또 바다 가서 일단 홍수매기하고 삼재풀이 하면서 고를 다 풀고, 그러니까 아무래도 성과가 좋겠죠. 그러니까 왜 비싸요 이러지 마시고 그 정도면 훌륭하다고 생각해요. 떡 3가지 하지, 과일 3가지 올려, 전 5가지 하지, 나물 3가지 하지, 밥 올려주지, 쌀 올려주지, 밤 대추 올려주지, 뭐가 필요해? 술하고 뭐 다 올려줘. 그 정도 훌륭하지 않나? 어쨌든 삼재풀이 홍수매기 다 풀었어.
고까지 풀어주시잖아요.
다 풀어줘 원래.
네네.
고 다 풀어준다고. 고 사진 보면 나올 거야.
원래 안 풀어주잖아요. 딴 데도.
딴 사람들은 안 풀어주지. 난 다 풀어줘.
안 풀어.
왜냐면 조상도 풀려야지만 사람들이 애군이 걷어주거든. 조상한테 걸린 것도 있거든.
북어만, 북어만 돌리고 마신다 그러던데.
나도 북어만 돌리면 간단하겠지. 그러면 돈 얼마 안 받아도 되지. 근데 일단 조상고도 풀고 군운고도 풀어서 애군을 좀 풀어주는 게 낫지 않냐. 그러니까 축소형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치성보다 더 작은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얼른 신청해 주세요. 안녕.
수고하셨어요.
네.